안녕하세요. 여러분이 어느 연령층이든 오늘부터 당장 시작할 수 있는 돈과 행복을 동시에 잡는 가장 강력한 투자는 바로 건강이죠. 지난번 팔십일 번 영상에 이어 암 환자들에게서 공통적으로 보이는 다섯 가지 원인 중 남은 세 가지와 바로 실행할 수 있는 예방법을 이어서 나눠보려 해요. 오늘도 여러분은 어떤지 같이 점검해 보실까요? 세 번째, 암 환자들의 공통점은 불규칙한 식사와 염증성 식습관이에요. 술, 담배가 나쁘다는 건 기본이죠. 그 외에 대부분 가공식품 위주의 식사, 설탕, 당이 높은 음식, 특히 단 음료, 잦은 튀김류, 과도한 과일, 탄수화물, 육류 섭취, 그리고 과식과 폭식, 야식을 먹는 경우가 많았어요. 이런 식습관은 모두 만성염증과 산화 스트레스를 키우고 그 결과 디엔에이 손상을 증가시키죠. 손상된 디엔에이가 제대로 복구되지 못하면 암세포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아지죠. 여기에서 꼭 기억하셔야 할 점이 있어요. 암세포의 주요 에너지원은 바로 당이에요. 혈당이 높을수록 종양의 성장 속도는 빨라지고 혈당이 낮을수록 그 속도는 느려져요. 또한 권위 있는 암 관련 연구에서 칼로리 제한 상태에서는 몸이 건강해서 종양을 배양하려 해도 배양 자체가 어려웠다는 결과가 보고된 바 있어요. 그렇다면 해결법은요? 당은 암 성장 속도를 확 끌어올리는 가속기와 같아요. 그러니 우선 단 음식을 줄이세요. 또한 칼로리를 적절히 제한하면 암세포가 자리하기 어려운 건강한 몸 상태를 만들 수 있으니 과식, 폭식을 피하고 소식하세요. 팔십 퍼센트 정도로, 즉 배부르지 않을 정도로 규칙적인 시간에 영양소를 고루 갖춘 적당한 양으로 식사하시고 충분한 공복 시간을 확보해 주세요. 그래야 소화에만 에너지를 쓰느라 회복의 기회를 놓치지 않고 몸이 회복할 기회를 가질 수 있어요. 암은 사실 노화 과정과도 깊은 관련이 있는데 공복과 소식을 통해 세포의 회복 시간을 주면 노화를 늦출 수 있다는 견해도 있어요. 식사는 가능하다면 십육 대 팔 방식, 즉 여덟 시간 안에 하루 필요한 영양과 칼로리 섭취를 추천하고 힘들면 최소 열두 시간 공복 유지를 추천해요.
저녁을 일찍 먹고 아침을 조금 늦추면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식재료와 조리법도 중요해요. 식재료는 항염, 항산화 식단을 기준으로 가공식품 대신 자연식으로, 정제 탄수화물 대신 통곡물, 채소, 견과류, 본인에게 맞는 단백질 중심으로 바꾸세요. 색이 진한 채소일수록 항산화, 항암 성분이 풍부한 경우가 많죠. 다만 체질과 건강 상태에 따라 같은 음식이라도 약이 될 수도 해가 될 수도 있으니 반드시 본인에게 맞는지 확인하세요. 조리법도 기준이 있어요. 자연식에 가깝게 데치거나 찌는 등 재료의 형태를 크게 해치지 않는 조리법이 좋아요. 설거지할 때 물로 쓱 닦이면 오케이. 반대로 기름이 둥둥 뜨고 접시가 끈적거리면 우리 몸이 처리하기엔 너무 벅찬 음식일 가능성이 높겠죠? 네 번째, 암 환자들의 공통점은 바로 운동 부족으로 인한 순환 저하예요. 규칙적으로 몸을 움직이지 않으면 근육과 장기가 제 기능을 하지 못하고 혈액과 림프 순환이 떨어지면서 면역 기능도 함께 약해지죠. 특히 근육이 줄어들면 혈당 조절과 체내 노폐물 배출 능력이 동시에 떨어지고 그 결과 염증과 독성 물질이 몸에 쌓이기 쉬운 환경이 만들어져요. 그래서 운동을 하지 않으면 면역은 약해지고 염증 지수가 올라가 암이 자라기 좋은 조건이 형성돼요. 이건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저 역시 항암 중 운동을 못했던 시기에 혈액검사에서 염증 수치가 바로 올라가는 걸 직접 확인한 경험이 있어요. 근육은 면역 조절, 염증 억제, 혈당 조절, 호르몬 균형에 직접 관여하는 중요한 역할을 해요. 그래서 근육이 줄면 면역력이 떨어지고 염증은 증가해 암 발생과 재발, 합병증 위험이 높아지며 예후도 나빠질 수 있어요. 실제로 근육량이 유지된 암 환자는 같은 병기라도 생존율이 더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고요. 그뿐만 아니라 운동 자체가 피로, 우울, 무기력을 줄이고 감정 상태를 더 긍정적으로 만들어주는 효과도 있죠. 그렇다면 우린 어떻게 대처하면 될까요? 바로 규칙적으로 움직이는 것이에요. 누우면 죽고 걸으면 산다는 말처럼 가만히 누워있으면 순환은 떨어지고 기능은 약해지지만 몸을 움직이면 혈액과 림프가 순환되면서 몸도 다시 살아나기 시작하죠. 격한 운동이 필요한 건 아니에요. 매일 본인에게 맞는 가볍고 꾸준한 운동이면 충분해요. 걷기, 스트레칭, 요가처럼요.
목표는 체중 감량이 아니라 순환을 살리는 움직임이에요. 그리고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선 본인 상태에 맞는 근력 운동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는 점도 꼭 기억하세요. 건강 유지를 목표로 한다면 운동은 하루 이삼십 분이면 충분해요. 체력이 안 되거나 근력 운동을 안 해본 분은 일 분부터 시작해서 늘리세요. 운동은 혈액과 림프를 순환시켜 면역세포가 제 역할을 하도록 돕는 가장 강력한 면역 훈련이에요. 장시간 앉아서 일하신다면 삼십 분 혹은 오십 분마다 오 분, 십 분은 반드시 몸을 움직여주세요. 운동 시 주의할 점은 과한 운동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실제로 한우 중에 한 분은 항암 전 두 시간 운동하고 컨디션이 너무 좋다고 느꼈지만 호중구 수치가 오백까지 떨어져 항암 치료가 연기된 경우도 있었어요. 본인이 느끼는 컨디션과 실제 면역력 상태는 다를 수 있다는 거죠. 다섯 번째, 암 환자들의 특징은 환경 독소에 대한 노출, 그리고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수분 부족이에요. 대기오염, 화학물질, 가공식품, 플라스틱, 농약, 환경호르몬 같은 것들은 체내에 쌓여 디엔에이를 손상시키고 돌연변이를 유발하죠. 여기에 수분까지 부족해지면 노폐물 배출은 더 어려워지고 세포 회복과 면역을 유지하는 환경 자체가 무너져요. 실제로 저를 포함해 제가 만난 많은 암 환자들 가운데 물을 충분히 마시지 못하고 있던 경우가 정말 많았어요. 물을 적게 마시면 혈액이 끈적해지고 산소 공급과 대사도 떨어져요. 물이 풍부하게 흐르는 냇가는 맑고 청량하지만 가뭄이 들면 물이 탁해지고 냄새까지 나죠. 우리 몸도 똑같아요. 우리 몸의 칠십 퍼센트는 물로 이루어져 있고 수분이 부족해지면 피도 끈적해지고 염증이 생기기 쉬운 환경이 되는 거예요. 예방법은 충분한 수분 섭취와 환경 독소 노출 최소화, 가능한 화학물질과 공해의 노출을 줄이고 공기질이 좋은 환경을 선택하세요. 피부와 호흡으로 들어오는 독소도 함께 신경 써야 해요. 그에 대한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거죠. 물은 한 번에 많이가 아니라 자주 조금씩 충분히 마시는 습관이 중요해요. 하루 물 권장량은 일 점 오에서 이 리터 혹은 체중 곱하기 삼십에서 삼십오 밀리리터 정도의 물을 꾸준히 마시는 게 중요해요. 하지만 바쁜 일상에서는 이 기준을 지키기가 쉽지 않죠. 그래서 알람을 설정하고 시간별 혹은 오전 몇 잔, 오후 몇 잔처럼 계획해 세워 기록하면서 습관화하는 걸 추천해요.
단, 신장질환이 있다면 적정량은 반드시 의사와 상의하세요. 오늘 내용을 정리해볼까요? 암 환자들에게서 자주 보이는 공통점 다섯 가지 중 지난 영상에서 다룬 두 가지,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 오늘 살펴본 세 가지, 바로 불규칙한 식사와 염증성 식습관, 운동 부족으로 인한 순환 저하, 환경독소 노출과 수분 부족, 이 다섯 가지가 장기간 이어지면 면역력은 약해지고 세포 손상이 진행되며 암이 자라기 쉬운 몸의 환경이 만들어져요. 사실 이 다섯 가지 공통점은 각각 떨어져 있는 문제가 아니라 서로 깊게 연결돼 있어요. 스트레스가 많아지면 잠을 제대로 못 자기 쉽고, 늦게 자다 보면 식사 시간이 흐트러지면서 야식이나 불규칙한 식사가 이어지기 쉽죠. 스트레스가 쌓일수록 단 음식이나 자극적인 음식이 더 당기게 되고요. 실제로 암 병동 생활을 하면서 특히 젊은 유방암 환자분들 중에 늦게 자는 올빼미형 생활 패턴에 잦은 야식 그리고 큰 사이즈의 찬 커피나 단 음료를 하루에도 몇 번씩 마시는 분들이 정말 많았어요. 야식 자체도 문제지만 그 야식의 대부분이 몸에 좋지 않은 음식이라는 점은 더 주의해야 할 부분이죠. 이렇게 수면 리듬과 식사 패턴이 무너지면 피로가 누적되고, 그러다 보면 몸을 움직일 여유와 의욕이 줄어들어 자연스럽게 운동력도 감소하게 되죠. 여기에 생활이 불규칙해지면 하루 중 의식적으로 물을 마시는 시간마저 사라져 수분 섭취도 쉽게 부족해지고요. 이런 변화들이 하나씩 쌓이다 보면 결국 우리의 몸의 환경은 정상세포보다는 암세포가 자라기 쉬운 방향으로 흘러가게 돼요. 물론 이 모든 습관을 한 번에 바꾸면 가장 좋겠지만 현실적으로 쉽지 않죠. 그래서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건 이 다섯 가지 중에서 바로 지금 여러분의 생활에서 가장 무너져 있는 핵심 한 가지를 먼저 찾아 바로 실행에 옮기는 거예요. 나머지 습관들도 방치하지 말고 계속 관심을 가지고 조금씩 개선하려는 의지와 행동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현실적이고 효과적인 방법이에요. 그렇다면 어떤 한 가지를 가장 먼저 잡아야 할까요? 기준은 간단해요. 내가 가장 자주 무너지고 그 여파가 다른 습관까지 흔들고 있는 것, 바로 그게 최우선 순위예요. 여러분이 가장 먼저 잡아야 할 일 순위는 무엇인가요? 댓글에 남겨주세요. 좋은 습관은 유지하시고 안 좋은 건 오늘부터 가장 실천하기 쉬운 방법으로 한 개만 먼저 시작해보세요. 조금 더 도움이 필요하다면 칠십구 번 영상의 좋은 습관 만드는 방법을 참고하셔서 이 습관을 여러분을 지키는 무기로 만들어 보세요. 앞으로 더 건강하고 활력 있는 여러분의 삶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